Before the crows and rats made it their domain.
짜란, 다키스트 던전 8주차 시작합니다. 상당히 행방불명. 망했는데? 망했어. 자, 그래서 예배당에 얘 좀, 그 다음에 진료소에 얘 좀, 스트레스 해소 얘, 얘. 이런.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한 명이 부족. 침착해. 명단을 늘리면 할 수 있어. 영웅막사 크기를 늘립니다.
Word is traveling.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Ambition is stirring in distant cities. We can use this.
그래, 두 번째. 그 다음에 얘가 세 번째. 세 번째가 좋겠구만. 얘는 세 번째. 차라리 위안을 배워가지고 이거를 네 번째로 둘까? 세 번째 어쨌든 일단 보자고. 과인. 아, 괴인. 어허. 얘는 벌써 스킬을 다 배우고 있어. 괜찮은데? 어찌할까. 변신. 야수 형태로 변경. 근데 세 번째라 좀 아쉽긴 한데, 아, 그래, 얘 세 번째로 두고 괴인을 고용한다. 괴인 고용하고
Tortured and reclusive, this man is more dangerous than he seems.
전투기술 연마해서 얘를, 이걸 배우게 해서 얘를 네 번째로 두는 거야. 자, 레놀드 이걸 버리고 네 번째로. 완벽해. 여러 가지로 좀 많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가야 돼. 자, 가봅시다. 첫 줄청이다. 삼림지대는 가긴 가야 되는데 지금은 아니야. 아니 근데 가야 된단 말이야. 이거 증서가 너무 없어. 다른 건 다 충분한데. 가자. 치명 횃불. 횃불이 26 아래일 때, 51 아래일 때. 괜찮은데. 기술 확률, 고급 기술 확률, 괴인 전용. 그 다음에 어둠의 토시는 그냥 이거 공용이니까 어둠의 토시로 가야겠다. 야영이 한 번이라 둘 다 중간인데 느낌이 썩 좋진 않구만. 자, 괴인 세 번째, 마테오 두 번째, 그 다음에 레놀드 네 번째. 응? 이런.
괴물들과 같이 하지 않겠다는데? 이 아줌마가? 그렇다면 세 번째를 다시 뽑아야겠구만. 풋내기 도굴꾼. 세 번째에 딱 맞는 놈이 왔구만. 앞으로 2? 앞으로 2는 좀 그런데. 그러면 너는 광대는 수확, 더크, 찌르기, 마무리, 고무적인 선율. 마이너스 10 스프레스 피해. 스트레스 피해. 수확이랑 더크 찌르기가 데미지는 괜찮아 보이는데. 야맹증. 그래, 얘로 하자. 곡괭이질, 빛나는 단검, 그 다음에 독화살. 탕.
To those with a keen eye, gold gleams like a dagger's point.
설마 얘도 뭐 부정하다 어쩌고저쩌고 하진 않겠지? 탕. 레널드. 레널드. 어쨌든 신년은 필요하니까 얘는 좀 보류를 해놔야겠어. 삼림지뢰로 또 갈 줄이야. 있는 대로 주셔. 됐어. 완벽해. 가자. 길고 꾸불꾸불한 길이 많습니다. 횃불을 많이 가져가셔야 할 겁니다. 횃불 안 써. 안 써.
I knew all these paths once. Now they are as twisted as my own ambitions.
뭐 그리고 이거 꾸불꾸불한 길이 많아. 이거 왜 길이구만. 가져갈 만한 물건이 들어있습니다. 삽 좋아. 삽을 안 챙겼었구만 생각해보니까. 삽도 가져왔으니 기습당함. 좋아. 한 번에 죽여버리자. 그러면 빛나는 단검들. 어허! 괜찮은데. 자, 심판. 저지먼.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포도탄으로 마무리하면 딱 되겠구만. 포도탄이 아니더라도 뭔가 있으니까. 빵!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오! 사파이어. 1000골드. 게이드. 자, 어쨌든 전투를 시작해봅시다. 빛나는 단검들. 피해 가산 마이너스 33%, 출혈저항 100% 기반. 어쨌든 뭔가 저주를 건다니까 일단 해보자고. 출혈저항. 심판. 보다는 기절시켜야지. 특히 얘. 아닌가? 얘를.
자, 그 다음. 괜찮아. 표식이 오히려 나아, 나한텐. 그 다음 사각한 베기. 이놈. 출혈약은 안 가져왔단 말이야. 그 다음 응수. 보복. 가르기 해봐. 흥!
Their formation is broken.
하! 좋구만. 아주 좋아.
Maintain the offensive.
중독 몬스터답게 중독 저항이 좀 세긴 하지만 그래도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 좋아. 한결 났구만. 그러면 심판으로 마무리? 1 남았구만. 제발 얘 턴은 아니겠지 설마. 아, 다행이야. 빛나는 단검들 보단 곡괭이질로 차분히 마무리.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아, 생각해보니 얘 독을 해제를 안 해줬구만. 아무튼 지휘 명중 치명? 좋아, 너에게 맡긴다. 어허! 괜찮은데? 자, 독 해제. 그 다음 곡괭이질로 한 명 마무리. 약해, 약해. 권총사격으로 마무리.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어쨌건 이거를 하나씩 처리를 하긴 해야겠구만. 자, 눈부신 광채로 기절. 그러면 면상의 곡괭이질로 때릴 수 있겠구만. 빵!
The ground quakes.
지축이 울리는구나. 여긴 뭐가 들었을까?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같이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찰 나왔고. 아무것도 없는 방. 방의 90%를 탐험이니까 어찌됐든 이렇게 가자, 이렇게. 저기까지 가고 싶진 않으니까. 갑오들이 숨겨져 있었다. 훈장. 그놈의 훈장은 참 많이도 나오는구만. 자, 또 앞으로 전투는 없으니까 어차피 해제, 해제. 아, 세이프티.
좋아, 진행하자고. 이 방으로. 전부 당신의 것입니다. 어허, 이동저항 민첩 마이너스 1. 어차피 얘는 다 이거 있어. 의미 없는 거야. 먹는다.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느낌이 썩 좋진 않구만. 삽.
Nature herself, a victim to the spreading corruption, malformed with misintent.
함정이 있는지 잘 봐야 돼. 자루의 내용물은 전부 당신의 것입니다. 100골드. 아쉽구만. 아무것도 없어. 함께 보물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300골드. 왜 이렇게 짜게 주지? 갑자기. 아하, 이런 ectoplasm이다. Ectoplasm 먼저 죽여야 돼 저거. 좋아. 독으로 마무리하자. 피해가 상이 90%인데 안돼. 잡았다! 그 다음 사악한 배기. 내 눈가를 놓쳤고. 혹시 모르니까 얘는 데미지가 약하니까 이거 기절시키고. 지킬 필요가 없었구만. 힐이나 할걸. 안전한 게 좋으니까 그래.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아, 또 그분들께서 나오셨구만. 그러면 일단은 엘드리치부터. 얘네의 파티가 좋은 게 세 번째를 너무 손쉽게 공격할 수 있어. 얘네 파티는. 그러면 기절로 헤드샷을 먹여놓고, 그러면 빛나는 단검들? 아니, 곡괭이질로 마무리. 아하, 널 놓쳤구만. 내가.
Secrets and wonders can be found in the most tenebrous corners of this place.
미스. 차라리 보복을 먼저 찍을 걸 그랬나? 뭐 어찌됐든 곡괭이질로 마무리.
A powerful blow.
Powerful blow. 그 다음에는 그래, 엘드리치를 역시 먼저 죽여야 돼.
Well struck.
어허! 좋구만. 너는 후려치기. 미스. 어디 보자. 또다시 너 기절. 너 또 기절. 25%. 자, 응수. 강깡! 난 이 대목이 아주 좋더라. 독저항이 너무 심하니까 결국은 곡괭이질로 하는 게 좋겠구만. 사간배기.
그리고 이번에야말로 기절. Yes. 아주 좋아. 지휘. 얘 빗나갈 확률은 없다. 그냥 죽이면 돼. 그 다음 심판. 아무리 방어력이 높아도 이거 신성 데미지는 못 막을 거야. 분쇄! 윤태까지 독이 한 번도 안 걸리다니 이거 좋은데.
Success so clearly in view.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삼림지 모험가. 좋은 거겠지? 삼림지 모험가 이거 뭐지? 스트레스 피해 마이너스 20. 괜찮구만.
Terrors may indeed stalk these shadows, but yonder, a glint of gold.
삽. 적들의 명중과 피해량, 기습당할 확률, 아이템 획득률. 아직은 괜찮아. 야영을 안 해도 돼. 횃불? 뭐 먹지 뭐. 다시 써. 아이고 의미 없다. 거기를 촉발시킵니다. 전투? 아니구만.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갈까? 이렇게
And now, the darkness holds dominion.
가져갈 만한 물건들이 들어있습니다.
Black as death.
해독제. 해독제는 너무 많이 산 것 같은데 이번엔? 안 쓰잖아. 전투는 없고. 정찰! 배틀이 있고요. 배틀이 있구만. 그래도 실내 전투와 보물상자가 있으니까. 아, 이런.
Without tools of iron, you must rely on flesh and indefatigable purpose.
꼭 봐야겠어. 아, 미친. 얘는 이런 면에서는 안 좋은데. 자, 전투 누가 있을지 한번 봅시다. 아, 다행히 광신도 파치구만. 저항, 저항. 얘 이미 공격을 했으니까. 예.
A devastating blow.
어우! 오늘따라 치명타가 잘 터져. 아주 좋아. 이번 회차는 길이 남겨야겠어. 얘만 안전하다면. 눈부신 광채로 기절시키고 횃불도. 이런. 하지만 죽이면 되지. 그냥 그대로 죽이면 되지.
아하, 다행이야. 그러면 독화살로
Precision and power.
매턴 3회 피해. 피스! 아, 피스. 회복도 좀 해주고. 출혈 회복 차라리 이게 낫지. 붕대는 어차피 한 개짜리니까 좀 이거 애매하긴 했어. 다음 턴 해줄 거요. 그렇다면 기절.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Yes. 기절 한 번은 풀리고 이제 끝났구만. 심판, 사악한 배기 끝. 복수심에 불타는 각반, 석궁수 제한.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뭐가 나왔지? 함정입니다. 이런. 아, 저항. 꽤나 저항이 잘 뜨는 편인데 이번 판은?
The darkness holds much worse than mere trickery and boogeymen.
자, 어쨌든 먼저 침 뱉는 거미를 안돼.
Masterfully executed.
한 명을 그냥 죽이는 게 좋겠어. 물기. 앙. 독. 저항. 한 놈은 기절. 아, 제발 피하지 마. 이젠 중독됐구만. 그냥 너희들 전부 다 죽는 게 좋겠어. 해독제가 여기 있네. 아, 훈장은 뭐 필요 없어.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지금은 돈이 더 필요해. 때때론 메마른 나무는 그저 나무일 뿐입니다. 나무는 나무야. 여기서 야영 한번 할까? 스트레스도 이거 해결할까요? 어차피 거의 안 남았고. 자, 야영합시다.
Circle in the dark.
만찬, 마이너스 10 스트레스.
The battle may yet be won.
어디 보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집중하는 게 좋겠어. 기분 나쁜 농담. 이건 안 되겠고. 찬가. 스트레스 감소가 괜찮은데? 기도. 격려. 아니야, 이거 찬가가 좋겠어.
그 다음 기습당할 확률. 어? 아, 이런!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안돼! 아니란 말이야. 무장해제, 무장해제, 무장해제. 쉣. 얘가 역시 맨 앞에 있어야 돼.
Carelessness will find no clemency in this place.
좋아. 뭐 어쨌든 이걸로 알았으니까. 자료의 내용물은 전부 당신의 것입니다. 100골드. 여기만 돌면 딱 끝나겠구만. 좋아. 하지만 모험 계속하기. 여기까진 가보자. 쉣. 여기 뭔가 있을... 자, 나갑시다. 좋아.
Paths and roads bring soldiers and supplies.
어쨌든 4500골드에 보물들 꽤나 많이 모았으니까.
Let them arrive unharried.
거기에 어둠의 도시. 이거 아주 좋아. 어차피 횃불 안 쓸 거니까 이제. 중요한 건 증서를 얼마나 얻었냐 이건데 8개. 괜찮구만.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 광신 15 플러스 15 피해 삼림지. 삼림지 전용이 됐구만 얘는. 단단한 피부, 방어력 좋아. 아주 좋구만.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